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눈 시간 갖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린이 주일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시간 말씀해 주시고 깨닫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서 그나라 가는 날까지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부족한 종 함께했습니다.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우리 모든 성도에게 깨달을 수 있는 말씀으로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매년 오월달이면은 우리가 가정의 달로 지킵니다. 이 가정의 달에 우리는 내 가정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밝히 아는 귀한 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첫째 주일은 어린이 주일, 두 번째 주일은 어버이 주일, 세 번째 주일은 스승 주일, 네 번째 주일은 목회자 주일로 정해놓고 우리 기독교에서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놓은 이유는 뭐냐면 가정, 자녀들, 또 부모들, 또 사랑하는 가르치는 목회자들, 이 모두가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와 가정이 또 전 세계 가정들이 하나님의 빛 가운데 이루어가지는 가정이 되고, 또 가르치는 목회자들 진리 안에 증거하며 진리 안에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밝은 빛 진리를 증거하며 소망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이 진리를 같이 나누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가정에서 어린이 교육의 지침은 하나의 말씀을 가르쳐 듣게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집을 드나들 때마다, 길을 갈 때, 앉았을 때나 누웠을 때나 언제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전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이 이뤘던 일들입니다.
그 중에 어린이 주일은 이 어린이는 가정의 새싹이면서 교회의 미래의 희망이고 국가의 일꾼입니다. 부모가 무엇을 가르치면 좋았을까? 어떤 부모는 어린이를 영어학원, 조기 교육을 시켜서 외국 보내는 것에 목적을 두고 시켰습니다. 또 암산을 잘하기 위해서 학원에 보내고 피아노 잘 쳐서 음악가 되기를 원하고 미술을 잘 그려서 대미술가가 되도록 포부를 가지고 가르칩니다. 또 어떤 부모들은 태권도를 가르쳐서 체력적으로 강건해지길 원해서 학원을 또 보냅니다. 일찍이 미국이나 캐나다 혹은 오스트레일리아의 뉴질랜드 유학을 보내서 가르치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컸던 것이 우리 한국의 교육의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가정의 자녀들 양육해 나가야 할 텐데 거기에는 큰 관심이 없어요. 최근에는 사오십 년 전에 유학을 보냈던 자녀들이 미국인도 아니고 호주인도 아니고 뉴질랜드도 아니고 한국인도 아닌 중간인 영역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지난주는 한 선배 목사님이 사모님이 돌아가시게 됐는데 자녀들이 다 미국에 있어요. 일찍 유학을 시켜놔서 크게 뭘 성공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엄마가 죽어서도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자식들은 다 필요 없대요. 정작 와야 될 장래에 못 오니 자식이 뭐 필요했냐는 거예요. 자식 교육에 성공했느냐는 걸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가 됐어요. 한국 사람은 한국 풍습에 맞게끔 커야 돼요. 미국 사람 미국, 유럽의 영국인들은 영국에 맞게끔 그 문화에 따라 삶을 살아갈 때 그 교육을 따라서 그 가정과 그 사회가 그 나라가 좋은 영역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좋은 위대한 인물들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가정에는 어린이를 어떻게 가르치느냐, 또 어떠한 인품을 가지고 어떠한 인격으로 성화시켜 나가느냐, 또 어떠한 사랑을 그 속에 키워줘서 그 사랑 속에 행복을 찾아가는, 또 축복을 누려가는 자녀 교육이 되면 될 때 그 인물은 장성에서도 후손들에게 그렇게 가르칠 것이고 또 그 후손들이 또 가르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잘 깨달아가는 그러한 자녀의 교육이 있어야만 됩니다. 구약 성경의 모세오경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율법이라고 합니다. 율법은 히브리어로 토라라 하는데 유대교, 로마 가톨릭교, 동방정교회, 개신교회 모두가 똑같이 수용하는 법입니다. 기록된 토라는 유대교 회당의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양피지로 두루마리처럼 손으로 직접 쓴 사본으로 보존되어 왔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사본을 특별한 경외감을 가지고 보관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꺼내오면 다시 접어서 유대교의 의식의 토라 낭송을 중요한 부분으로 차지했습니다. 한편 이 토라라는 말은 히브리어 성서 전체를 가리키는데 쓰여지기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전에 들어온 법률과 관습을 하나님께 모세에게 나타난 계시의 중요한 부분으로 봅니다. 그러나 토라는 구전 율법과 기록된 율법 모두를 포괄하는 말로 이해하면 됩니다. 유대교 랍비들이 구전과 기록된 율법에 대하여 주석과 해석을 신성한 구전 전승으로 확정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토라가 유대인의 율법 관습의 의식의 전체를 체계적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묵상하는 말씀은 바로 이 토라의 핵심의 부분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린이뿐만 아니라 성인들을 포함해 우리 모두의 생활 전반에 적용시켜야 될 신앙적 지침이기도 합니다. 특히 어린이 주일은 어린이들을 교육해야 한다고 착각하지만은 어린이들이 먼저 하나님과 함께 말씀을 교육을 받고 깨달은 대로 그 자녀들을 양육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어린이 주일의 어버이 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린이에게 모범이 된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가 사 절에 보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라. 할렐루야. 말씀을 들리는 가르침.
여호와는 하나님께서 산에서 모세를 부르셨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에 우리가 다 행하여 왔다고 고백합니다. 십구 장 팔 절에 사흘이 지난 아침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셨습니다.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 산 위에 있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게 울리는 가운데 시내산은 자욱한 연기로 가득 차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불꽃 가운데 강림하시어 모세를 부르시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면 모세를 부르신 여호와께서 십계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여러 가지 율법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일찍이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당시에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비유로 천국에 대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비유로 그들을 잘 이해를 하고 그 비유의 말씀을 깨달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잘 가르쳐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늘나라 천국에 가서 지켜야 될 윤리와 도덕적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산상수훈과 그의 천국의 비유를 마태복음 십삼 장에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그리고 진주와 보화의 비유로, 또 그물 비유로 좋은 고기는 고르고 좋은 고기는 버리는 천국 가야 될 목표를 향해서 비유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천국에 대한 상상할 수밖에 없는 우리 모두는 그 천국을 망상으로만 믿어서는 안 돼요. 이게 막연하게 믿어서는 안 돼요. 천국은 실제 존재하고 있었고 오신 예수님은 두 가지를 때문에 이 땅에 임하셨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그 나라의 과 그 나라 갈 수 있는 의, 그 나라와 그 의를 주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었고, 이 땅에 안주하고 오래 살고 잘 살고 많은 사람이 인기 끌어가며 살라고 가르친 건 단 한마디의 말씀도 없습니다.
모세의 중에 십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하늘나라에 지켜야 될 법도입니다. 하나님과 인간관계는 십 계명 중에 네 계명이고 다섯 계명부터 여섯 계명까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가르쳐서 교훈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이 땅에 친히 육신의 몸을 가지고 오셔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랑하는 유대인 바리새인 율법사들에게 가르쳤던 말씀입니다. 천국은 영원한 나라의 거할 장소니 이 땅의 행인과 나그네처럼 잠깐 살다 올 것이니까 그 나라를 소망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나라의 것을, 세상 것을 많이 증거합니까? 아니면 그 나라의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까? 천국에 대한 얘기는 막연하게 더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사십 년 후에 가나안 땅에 임해서 지켜야 될 법도를 사십 년 동안 훈련시켰어요. 다 못 지키는 거 다 죽였어요. 애굽에 먹고 마시고 입고 즐기는 정과 욕심에 살아가는 모습들을 가진 그들은 다 죽여버리고 그런 걸 모르고 맘 못 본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다시 태어난 자 이 세대를 여호수아 갈렙만 살려서 인도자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나라를 정복하고 시작하게 된 겁니다. 천국의 모형을 준 겁니다. 그런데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대의 변화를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버리고 세상 걸 향하여 달려갈 때마다 왕을 혼내고 지도자들을 혼내고 백성들이 잘못하면 죽여버리는 그런 역사가 구약의 역사였습니다. 누가복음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모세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한 글 성문서까지 해서 이걸 왜 줬느냐 하는 이유는 그 나라 천국에 가서 지켜야 될 법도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런 생명의 복음을 증거했을 때 한 바리새인이 찾아와서 여보시오, 하늘나라가 어디에 있어? 물었을 때 주님 말합니다. 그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고 너희 마음속에 있느니라. 우리 마음속에 천국을 온전히 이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마음은 어떻게 천국을 이루어져야 되는가? 하나님의 밝은 빛 말씀이 나를 삼아 나를 인도해 갈 때 천국적인 삶을 살도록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능력? 예수님과 사도들 정한 고난의 좁고 협소한 길 가서 생명을 얻게 되면 목숨의 생명 아깝지 않도록 이기고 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지, 세상 부귀영화 꿈꾸며 많은 사람이 인기 끄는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가장이 되시고 엄마가 되시는 어머니가 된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이 내게 와서 가르치는 천국적인 마음을 내가 갖고 이 능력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들이 휴대전화를 좋아하지만 휴대전화가 천국을 가르치지 못합니다. 신앙의 부모가 말씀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유일성을 함께 가르쳐야 합니다. 오늘 사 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라. 할렐루야. 유일하신 하나님, 전에도 계시고 현재도 계시고 과거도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 사후에 이루어질 물지개가 다 없어지고 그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가르쳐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오 절에 보니 사랑하는 가르침을 가르쳐야 됩니다. 오 절에 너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할렐루야. 한 가정의 엄마와 아빠가 일곱 살과 아들 다섯 살짜리 딸을 서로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일곱 살의 아들, 그가 갑자기 교통사고 나서 병 치료를 해야 되는데 피가 너무 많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수혈을 해야 되는데 그 피에 맞는 수혈이 그 딸 여동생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딸을 불러놓고 엄마랑 같이, 야, 오빠가 지금 피가 모자라 죽어가는데 내 피 좀 줄 수 있느냐 했더니 딸이 가만 고민하다가 예, 줘야죠. 그래서 수혈을 해가지고 오빠에게 피를 넣어줌으로 오빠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수술은 잘 됐습니다. 그리고 딸에게 가서 너무 고맙다. 오빠를 위해서 네가 수혈하는 바람에 오빠가 사, 살았다. 그랬더니 딸이 가만 시무룩하게 쳐다보더니 아빠, 난 언제 언제 죽어요? 아니야, 너 죽는 게 아니야. 어, 내 피를 다 줬으니까 오빠 대신 내가 죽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미련 없이 오빠를 사랑했기 때문에 줬습니다. 피가 재생되는 걸 이 동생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오빠를 위해서 주는 마음으로 수혈을 해줬다는 걸 느끼면서, 야, 참 내 딸이 제 오빠를 목숨을 내끼지 않고 사랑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 부모들이 그 가정에 더욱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면서 살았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싶지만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사랑하는 일도 귀찮게 여긴다거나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일이 많아요. 혹은 자기 방식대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이 아닌 것을 행하기도 하기도 하고 흔한 사랑을 주는 것이라고 하지만은 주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일방적인 자선행위를 받는 사람에게 의존적인 성격을 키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균형 잡힌 사랑을 내가 느끼고 내가 깨달아 아가페적 사랑이 내 속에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을 본이 되도록 본이 되도록 삶이 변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바른 사랑의 법을 가르쳐줘야 한다는 거지. 오빠를 사랑했던 그 여동생, 자기 목숨을 끊어진다 생각하고 피를 줬다고 하는 마음, 미리 수혈하는 거 알았다면 그런 마음을 안 먹었을 거고 편한 마음으로 오빠에게 수혈을 해줬을 겁니다. 피가 재생되는 거를 안 가르쳐 놨으니까 그 딸은 목숨을 내놓고 오빠를 사랑한 모습을 볼 수가 있듯이 우리도 이제부터는 어린아이들에게 균형 잡힌 사랑을 가르쳐야 될 줄 믿으시 바랍니다. 어떻게 균형 잡힌 사랑을 가르쳐야 될까요? 바로 세상적인 아가페적 사랑으로 해야 돼요. 에로스적인 사랑도 스톨게적 사랑도 하나의 가족과 연인관계, 남녀간의 사랑은 한계가 부닥치게 돼 있어요. 그건 언젠가는 내가 요구한 만큼 안 주니까 또 서로가 싸움이 되고 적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은 내 속에는 성령이 가져온 생명의 특질은 청명하게 살면 부유함을 느끼는 거예요. 순결하게 하나님만을 위해 살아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어지게 되는데 내가 할 수 없는 이웃사랑, 원수사랑이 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번 달이면 청교도 사도영성 신학원이 두 달을 석 달을 해서 한 학기를 마치게 되는데 학생들이 요즘 진동이 났어요. 질문이 많아요. 무슨 질문이 많으냐? 목사님, 밝은 빛 진리 듣고 사도영성 열두 과목을 들어보니 그렇게 거지로만 살라고 그럽니까? 그렇게 버리라고만 그럽니까? 돈 좀 있어야 먹고 살고 자식도 키우고 다 하잖아요. 이런 질문을 막 요즘 해야 돼요. 하물며 교수들까지도 목사님, 돈 좀 불라고 좀 교육하십시오.
진리를 잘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생명이 오면 내가 가난할지라도 부유함을 느끼는 영적 권위를 느끼게 되는 건데, 여기 된 내용을 일방적인 육신적으로 생각만 하니까 돈 벌지 말고 신학 공부만 하라고 가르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이 들어오면 부지런히 하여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열심이 있게 되면 돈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거지로만 살려는 게 아니에요. 신앙이 물론 성숙해져 높은 경지에 들어가면 세상 모든 부유는 다 나눠주고 희생하고 살아가는 마음을 가지면 이 성령이 이 안에서 가장 영적인 부유함을 느낀다는 건데, 이거를 세 과목밖에 공부 안 했으니까 지금 질문이 많죠. 당연히 하나님의 아가페적 사랑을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본인에게 가르치는 여러분들 되기를 저, 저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할렐루야. 여호와를 사랑하는 아가페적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오 절에 사 절에 육 절에 보면은 마음에 새기는 가르침을 가르쳐야 됩니다. 마음심, 한문으로 얘기하면 감정의 중심이면서 자기의 중심에 세워지는 자라 그랬어요. 자기 중심에 이런 모든 의식을 이루어지는 주체라는 말인데, 이것은 본래 갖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워서 갖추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가슴에 세워진다는 거죠. 가슴에 세워진 마음의 중심에 입각하여 생각이 이루어질 때 결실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이 말씀은 너는 마음에 새기라. 이렇게 말씀을 너희 마음의 중심에 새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의미하는 바가 어린애의 생각으로 삶의 원리가 되도록 어릴 때부터 가리키면 그가 교회를 떠나지 않고 여호와 경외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며 성숙해 갈 겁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세상 잘 사는 법을 가르쳐 놓으면 그들은 세상의 목적을 두고 참으로 정과 욕심에 얽매여 일곱 가지 죄를 짓다가 인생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마음 중심에 여호와의 말씀의 진리를 새겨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 밝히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을 내 마음 중심에 두게 되면 우리는 늘 기쁨과 행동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져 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 이거는 인본주의. 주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었네요. 내 인격이 그렇게 가네요. 내 건강을 주셨네요. 내가 이렇게 늑대로 열심히 주를 사랑할 수 있겠네요. 이건 신본주의예요. 먼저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말씀이 내 속에 있으니 내가 살아 운동 있게 살고 건강하고 사랑하는 내 자녀들과 내 사랑하는 손자 손녀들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내가 했다고 하면 남편을 비교할 거예요. 아내를 비교할 거예요. 자식들과 이웃을 비교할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온 신령한 은혜가 내 속에 와서 지혜와 총명을 그들에게 주며 빛된 삶으로 본이 되는 마음 중심에 새겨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남은 항상 부지런한 가르침을 가르쳐야 한다는 거죠. 세상에는 부지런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게으른 사람도 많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일반적으로 성공할 수 있지만은 게으른 사람은 대부분 실패합니다. 기독교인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혼자 잘, 잘 받았다고 혼장담하는 사람도 말씀은 부지런히 배우고 실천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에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어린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항상 부지런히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오늘 칠 절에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히브리에 보면은 샤난이라고 하는데 날카롭고 찌르다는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한 의무의 조항, 곧 말씀을 예리한 무기로 찌르듯이 마음속에 깊이 새겨놓으라는 의미를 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씀은 부지런히 가르치며 한 방편이며 그 말씀이 상황에 맞춰 해석하고 적용하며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가르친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어린이들은 아직 가치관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게다가 즐거운 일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만 있으면 그냥 따라갑니다. 따라서 어린이들은 세상의 문화와 풍속에 쉽게 동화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린이들이 더 많은 의혹을 받는다는 얘기죠. 특히 요즘 어린이들은 스마트폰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듣고 보며 깨닫는 장면들이 너무 많아요. 부유한 어린이들일수록 더 많이 스마트폰에 빠져 있고 미디어에 빠져서 잘못된 세상 문화를 받아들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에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 속에 진리를 가리키는 일에 열심을 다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그 자녀가 성숙돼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가정을 떠나지 않고 부모를 공경하는 일에 제일 먼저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리는 가르침, 사랑으로 새겨주는 본이 되고 마음 중심에 가르쳐서 항상 부지런한 모습과 부지런한 부모들의 아름다운 헌신함이 자녀들에게는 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린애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신앙 인격을 향상시키도록 말씀을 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에 깨달아 가정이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본이 되어 빛된 삶을 통해서 전해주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